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은 임진왜란시 가토 기요마사의 최선봉장으로 조선을 침략했다가 조선에 항복하고 귀순하여 왜군을 무찌르는데 공을 세운 김충선의 일대기를 알아보는 역사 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김충선의 일본 이름은 사야가이며 천오백칠십일 년생으로 조선 침략 당시 이십일 세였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에 귀화한 항외장수로 본관은 김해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선조 이십오 년 임진왜란 때 가토 기요마사의 좌선봉장을 맡아 휘하에 다수의 철포수들이 포함된 삼영 명의 부대를 이끌고 조선에 상륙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유학 공부에 심취해 있었고 조선과 중국의 문화를 흠모했습니다. 사야가는 살인과 약탈, 배신을 일삼는 당시 일본의 비속한 풍속에 수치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부산에 상륙한 후 부하들에게 노략질을 금하는 군령을 내리고 동래성으로 상륙한 다음 날 경상도 병마절도 사박진에게 이 나라의 예의문물과 의관, 풍속을 아름답게 여겨 예의의 나라에서 성인의 백성이 되고자 할 따름입니다. 라는 서신을 보내면서 우리는 싸움을 원치 않으니 투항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히고 뜻을 같이 하는 부하 오백 명과 함께 조선에 투항하였습니다. 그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서 잇따라 공을 세웠으며 도원수권율, 어사, 한준겸의 주청으로 김충선이라는 한국식 이름을 선조로부터 받았습니다. 본관을 김해김씨로 삼았지만 가야의수로 왕계인 김해 김씨와 구별하기 위해 사성김해 김씨라 칭합니다. 김충선은 낙향 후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 우록리에서 사슴을 벗하여 살았으므로 우록김씨라고도 합니다. 이 우록이란 지명은 김충선이 직접 지은 지명으로 이곳에 현재까지도 사성 김해 김씨들이 집성촌 이루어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충선의 사당인 녹동서원이 있으며 뒤편 산 중턱에는 김충선의 묘도 있습니다. 옆에 달성 한일 우호관이 있으며 일본인 관광객이 한 해 일영 명 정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귀순 이후 사야가는 경상도 지역의 의병들과 함께 힘을 합쳐 일본군과 여러 번 싸움을 벌였고 곽재우와 연합해 일본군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의병과 힘을 합쳐 조선군 장수로서 모두 칠십팔 회의 전투를 치렀으며 이때 전공으로 정삼품 첨지중 추부사에 이르렀습니다. 김충선은 당시 조선의 조총을 보급하고 훈련시킨 것으로도 유명한데 그는 일본에서 무기 제조에 대한 조예가 깊었고 조총의 제조 기술에 밝았습니다. 또한 조총을 제작하는 데 그치지 않고 화약의 제조에도 관여했으며 조총을 이용한 고급 전술도 직접 전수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선조 삼십 년 정유재란이 발발하자 사야가는 손시로 등 항복한 왜장과 함께 의령 전투에서 공을 세웠으며 경상도 우병사 김응서 휘하에서 울산 외성에 농성 중이던 가토의 일군을 섬멸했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같은 해 십이월 종이품 가선대부로 승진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 여진족들의 침입이 잦자 변방방어를 자청하고 십 년 동안 북방 변경 수비를 맡았습니다. 천육백이십사 년 인조 이 년 이괄의 난 때는 이괄군에 항복한 왜인들이 많이 가담했는데 그중 서하지라는 항복한 왜인은 무예가 뛰어나 도저히 조선군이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김충선이 서하지를 만나 잘못을 꾸짖고 목을 베었다고 합니다. 그 공으로 조정에서 토지를 받았으나 군대의 둔전으로 사용하라고 다시 반납했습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 터지자 쌍령 전투에 참전하여 청나라군 오백 기를 전멸시켰으나 조선 조정이 항복하자 통곡하였다고 합니다. 천육백사십이 년 사망하여 삼정산에 묻혔으며 천칠백칠십육 년에는 삼도 유림들이 김충선에게 시호를 내려줄 것과 정려를 세우고 증직을 높여줄 것을 상소했습니다. 그 결과 천칠백구십사 년 정조 십팔 년 우록리에 녹동사와 녹동서원이 세워지고 천팔백구십이 년 고종 이십구 년 십이월 정원대부 병조판서 겸 의금부 훈련원사로 증직됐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정조 십삼 년 지방 유림들에 의해 창건된 녹동서원은 대원군의 서원철 폐령으로 잠시 회철되었다가 천구백십사 년에 재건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임진난시 조선에 침략했다가 조선에 귀순하여 왜군과 야인을 격퇴하는데 공을 세운 항왜 출신 김충선의 일대기를 고찰해봤는데 다음 주엔 한양을 수비하는 명을 받은 도원수 김명원의 일대기를 알아보는 역사산책의 시간을 갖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